네, 안녕하세요. 웰컴포즈입니다. 어, 그동안 영상이 좀 뜸했죠. 어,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이들 그 생활 공간을 조금 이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손수 공사를 좀 진행을 했어요. 쉬는 <laughs> 날도 없이 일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없었고요. 어, 공사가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영상 꾸준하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유튜버들이 그런 얘기 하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은 힘이 된다. 어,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이제 그냥 유튜브를 볼 때는 어, 그런 생각이 <laughs> 없었는데 막상 하고 보니까 그런 관심이 큰, 어떻게 보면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좀 부탁 좀 드리고요. 음. 자, 그러면 지난번 영상에 이은 어, 새로운 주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영상은 그거였죠. 어, 새로운 아이를 어떻게, 어떤 환경에 어, 이 정착시키고, 어, 그리고 나서 kennel을 어떻게 하고, 요런 내용들이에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있는 거, 어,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그렇게 환경을 조성을 했어요. 어, 그런 부분, 그 이후에 그러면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는지를 어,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한번 어, 이렇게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리고 지난번에 마, 미처 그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 있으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환경은 구성되어 있는 거죠. 저기에서 제가 밥을 주는데, 밥을 줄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천천히 움직여요. 그리고 이 아이 입이 있으면 거기 바로 밑에까지 어, 접시에 음식을 놔서 이렇게 갖다 주죠. 처음엔 안 먹어요. <laughs> 백이면 백 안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이 환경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자면요. 크기가 가로 세로 사 미터, 이 미터 크기예요. 외국 자료 보면 한 삼 미터, 삼 미터 이렇게 얘기하는데 얼추 그 비슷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전면부가 철망으로 돼 있죠. 어, 요거 되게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뭐냐면 집에서 이런 환경 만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가장 쉬운 방법은 빈 방에 앞부분에 이제, 어, 저기를 만들어 놓는 거죠. 안전문. 펜스로 된 안전문을 설치를 해서 전면부가 보일 수 있게, 그러니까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어, 마치 영화관에 지금 이 친구는 들어와 있는 느낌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롯데 땡땡 뭐 이런 C, V 이런 데 있죠. 그런데 음, 브이아이피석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 철망이 스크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영화를 틀어주는데 무슨 영화를 틀어주냐면 공포 영화예요. 왜? 저 사람, 저 친구는 사람을 굉장히 무서워하니까 앞에 왔다 갔다 하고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무서울 거예요. 그러니까 공포영화 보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공포영화도 시간 지나면 똑같은 거 계속 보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 긴장감은 떨어지고 다음 장면에 뭐가 나올지 다 알고 재미가 없어져요. 지루해져요. 그 얘기는 뭐냐? 긴장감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저 친구도 마찬가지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 그럼 밥을 왜 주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저 상황에서. 그거랑 똑같아요. 말 그대로. 영화 보면 어떻게 해요? 팝콘 먹어야 되잖아. 어. 근데 공포영화 보면 처음에 팝콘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지? 어. 저는 뭐 영화 보기 전에 항상 그 <laughs> 광고 끝나기 전에 다 먹어버리긴 하는데, 여튼 어, 뭐, 뭔 소리라 <laughs> 어, 저기에요. 어, 저 친구도 팝콘 먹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음식을 먹이는 과정이. 어. 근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 뭐냐? 처음부터 너무 무서운 장면을 보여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무서운 장면 뭐냐? 이렇게 막 다가와가지고 너 밥을 먹는 거니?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 무섭죠 지금. 어, 똑같아요. 멀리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멀리서부터 그냥 일상적인 모습, 티비를 본다거나 뭐 사람하고 대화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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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철망 앞으로 다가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 이게 어느 정도의 디테일이 필요한 거냐면, 여기 이제 제가 얼굴이에요. 이렇게 뒤를 돌면 뒤통수가 보이겠죠. 처음에는 이렇게 다가가지 않아요. 어떻게 다가가냐면 이렇게 다가가다가 얘가 조금 힘들어한다 싶으면 뒤로 싹 돌아서 철망 근처에 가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먹어요. 근데 이렇게 돌면 안 먹어요. 그런 애들은 또 어떻게 하냐? 이렇게 다가간 다음에 옆으로 씩 돌아요. 그러면 이게 얼굴도 아니고 뒤통수도 아닌 옆통수라 그러나요? 옆에가 보이는 거죠. 이럴 때 이제 먹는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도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까지 다 마치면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교육들, 같이 있기, 어, 이렇게 시작이 되겠죠. 어, 일단은 뭐 이 영상이 계속 반복이 돼요. 뭐냐면 제가 왔다 갔다 하고 뭐 다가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는데 이 부분은 좀 불필요한 것 같아서 빨리 감기 한번 해볼게요. 자, 한참의 시간이 지난 뒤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드디어 음식을 먹기 시작하죠. 어, 그 얘기인 즉슨 뭐냐? 긴장감이 어느 정도 내려갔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여기서 주의사항, 우리 애는 안 먹어요, 어떡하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음식을, 어, 그 교육 시간이 지났으면 회수해야 돼요. 교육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잡으시고요. 회수해서 가져가셔야 돼요. 거기 방에 그냥 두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왜냐하면 이 음식은요, 어, 아까 말씀드린 그런 팝콘 같은 의미도 있겠지만 뭐냐면 핵심 키워드예요. 교육을 위한 핵심 키워드. 앞으로 이거 가지고서 교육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 먹는 게 사람 앞에서 진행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이걸 빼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수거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게 어떤 방식으로 먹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전 영상에 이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한 번 더 어, 리마인드 하겠습니다. 처음에 애들 긴장도는 이만큼이에요. 배고픔은 요만큼이에요. 자, 보면 볼수록 긴장도는 어떻게 돼요? 쭉 떨어져요. 배고픔은 하루 이틀이 지나면 지날수록 올라가요. 그래서 요것이 요것을 추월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반복적인 어떤 둔감화 교육을 지속해야 된다라는 게 핵심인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꼭 관련된 댓글을 남겨드리던지 아니면 뭐 영상을 만들든지 그렇게 할게요. 어차피 벨라는 다음 주쯤에 병원을 가거든요. 그럼 병원 가면 분명히 이 친구 다시 좀 리셋될 거예요. 너무 무섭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의 영상 업로드 그 간극, 간격이 있을 텐데 그 사이에 어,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 그거를 제가 이렇게 잡아내서 거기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